최신 스마트 디지털 액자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 이 벽걸이용 스마트 액자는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수많은 사진과 영상을 손쉽게 저장할 수 있어 가족의 소중한 추억을 언제든 감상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와이파이 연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간편하게 사진을 전송하고 자동으로 순환 재생하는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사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영상 재생으로 특별한 날이나 일상 속 감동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이 스마트 액자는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